안녕하세요. 애플 이슈입니다. 오늘은 A 도입한다고 밝힌 아이폰 통화녹음 기능 지원 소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SK텔레콤은 10월 안으로 아이폰 사용자에게도 통화 내용을 녹음하고 요약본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통화 녹음은 아이폰 자체에서는 불가능한 기능이지만 A 통화 요약 서비스가 iOS 앱에도 적용될 예정이기 때문에 아이폰 사용자들도 통화 요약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아이폰 통화 녹음 기능 지원은 아이폰 사용자들에게는 상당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동안 중요한 통화 내용을 놓치거나 상담원과의 통화 내용을 기록하기 위해서 유료 앱을 이용해야만 했던 불편함이 사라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아이폰 통화 녹음 기능 지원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소비자의 선택권 강화입니다. 국내 소비자들이 갤럭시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이고 가장 큰 이유가 사라지게 되면서 소비자들은 누구나 원하는 스마트폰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물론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아이폰 통화 녹음 기능 지원을 시작하는 것과 안드로이드 폰에 대한 혜택을 줄이는 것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SK텔레콤은 안드로이드 폰 사용자들에게 제공하던 통화 음성 녹음 파일과 녹음 파일을 문자로 변환한 텍스트 파일을 더 이상 제공하지 않고 최근 1년간 통화 요약 생성 목록과 통화 요약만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언론사에서 집중적으로 공격하고 있는 부분은 사생활 침해, 개인정보 유출 문제입니다. 동의 없는 통화 녹음으로 사생활 침해 우려가 있고 통화 내용의 무단 유출로 인해서 개인정보 유출 침해 우려가 커진다는 것인데요. 애초에 이 문제는 안드로이드 폰이 가지고 있었던 문제입니다. 아이폰 통화 녹음 기능 지원으로 인한 문제가 아니라 스마트폰 전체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SK텔레콤은 통화 녹음 시 상대방에게 통화 녹음 중임을 알리고 동의를 얻도록 하겠고 통화 녹음 파일을 앱 데이터 형태로 저장하고 암호화해서 보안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실효성 논란은 피할 수 없는 만큼 보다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보다 근본적인 문제는 이번 아이폰 통화녹음 기능 지원 서비스를 A-에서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즉 SK텔레콤 사용자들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LG U+나 KT는 조만간 서비스를 도입하겠다고 했으나 시기는 미정입니다. 또한 알뜰폰은 도입 가능성이 제로인 만큼 형평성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분명한 것은 국내에서도 아이폰 통화녹음 기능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들에게 국한되는 혜택인 만큼 모든 아이폰 사용자들이 통화녹음 기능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